안녕하세요. 조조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이제 여의도에 볼 일이 있어서 미팅 기다리면서 그 한화 건물 앞에 물고기가 있어요. 너무 아름다워서 담아봤습니다. 야외에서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하고 인사 나누니까 기분 완전 좋은데요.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기운나고 힘이 나요.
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
주말 잘 보내세요.